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어 공연을 시작한... 안식이 조금만 더 버텨 오, 음, 괜찮아 괜찮아 좋아해 합주! 부숴라! 환상의 수도다! 이 갈게! 지적하지 마 파! 음... 고통 떠나라 오늘밤, 아리 정말 감사합니다 규칙을 깨라고 있는 것! 속전속결로 끝내자 이 육신으로 그대를 소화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다 사악한 악귀들! 몸을 상대해 주지! 하! 자, 가다 나, 다 가, 왔다 니, 가, 하지 니, 칙 니, 가, 니, 가, 니, 가, 니, 가, 지 가, 니, 가, 니, 가, 니, 가, 고 가, 가, 속전속결로 끝내자 깨라고 있는 건! 이 육신으로 그대를 소화하러, 그대를 인도하리라. 준비벅어 아. 이런 느낌이었어. 흥... 망치지 마. 으아악! 평온 다가왔구나 지적하지 규칙을 깨라고 있는 것! 간지럽지도 않구나 조급해 미쳐! 정말 감사합니다. 고통 떠나. 오늘 밤결아리이지 my... 깨라고 있는 건. 이 육신으로 그대를 소환하노. 그대는 인도하리다 사악한 악들 몸을 상대해 주지! 어? 부름을 받아서 평온히 다가왔도다 규칙을 깨라고 있는 정신 차려 발밑 조심해 아직 멀었어 도망치지마 가자 속전속결로 끝내자 아! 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 고통이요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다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어, 아리지 악한 악귀들 몸을 상대해 주지. 시작하지. 다가왔도다 속전속결로 끝내자. 라고 있는 것. 넌 아웃이야.